얘들아, 보던 거 집어넣고 시험 보자. 얼른 집어넣어. 일단 시간 오십 분이고 쉽게 냈으니까 꼭 백 점 맞아야 한다.
네.
이 정도는 껌이지. 어디 보자. 일 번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의 설립 목적에 대해 올바르게 설명한 것을 고르시오. 일 번 법무보호복지를 통한 대상자의 건전한 사회복귀와 범죄 예방 활동을 목적으로 한다. 아, 딱 봐도 이거네. 다른 선지도 볼까? 이 번 사회복지사업법에 의거하여 보호관찰자 대상에게 숙식만 제공하는 기관이다. 에이, 아니지. 숙식뿐만 아니라 긴급지원, 창업지원, 취업지원, 결혼지원 등 다양한 사업들이 있다고. 삼 번 법무보호복지는 재범방지와는 무관하다. 에이, 이거 완전 땡이다. 사 번 법무보호복지는 범죄 예방을 위한 활동을 하지 않는다. 에이, 이건 당연히 땡이지. 아, 너무 쉬운데. 선생님이 너무 얕보신 거 아니야?
에이, 모르겠네. 공부 하나도 안 했는데.
내가 이럴 줄 알고 어제 밤새 시험 잘 찍는 방법을 외워왔지. 보기가 제일 긴 게 정답일 확률이 높댔으니 어, 일 번이 정답이다. 정답 일 번.
아, 이번 시험에 백 점 맞아야지 지원이 이길 수 있을 텐데. 이번에도 한 문제 차이로 이 등하게 되면 나 진짜 억울해서 못 살아. 이번에는 정신 똑바로 차리고 봐야지. 이 번 문제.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의 사업 중 취업지원 사업의 대상자로 옳은 인물을 고르시오. 음, 가은은 형사처분을 받지 않았으니 당연히 땡이고, 나은은 이미 취업을 했으니 대상이 아니고, 아, 다은이랑 라은이 헷갈리네.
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의 사업 중 취업 지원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네, 취업 지원 및 알선을 통해서 대상자분들의 안정적인 자립 기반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자, 이 사업은 형사처분과 보호처분을 받은 사람이 자립을 위해서 보호 필요성이 인정되는 사람이 대상이 되는 겁니다. 이 보호는 취업활동을 안정적으로 일 년 이상 지속한 경우, 그리고 질병이나 이사, 연락두절 등으로 부득이한 사유로 퇴사하는 경우에는 이제 보호가 종료됩니다. 여러분, 이거 시험에 나오니까 무조건 알아둬야 돼요.
아, 맞다. 선생님이 취업활동을 안정적으로 일 년 이상 지속한 경우나 질병, 이사, 연락두절 등 부득이한 사유로 퇴사할 경우 보호가 종료된다고 하셨어.
삼 번 문제는 음, 이제 더 이상 모르겠다. 이럴 땐 출제자의 의도를 생각하려고 했는데. 일, 사, 삼, 이, 사. 어? 나 이제 다 맞는 거 아니야?
아, 사 번 문제. 해피콜 통신비 지원 사업? 뭐더라? 많이 들어봤는데.
사 번 다음 보기 중 해피콜 통신비 지원 사업의 신청 절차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끼리 짝지어진 것을 고르시오.
기역, 대상자가 교도소에서 사전 상담을 통해 신청하고 출소 후 케이티 지정번호로 개통 절차를 밟는다. 이건 맞고. 니은, 신청을 한다면 대상자의 가족에게도 제공되어진다. 이건 아니지. 대상자의 가족은 통신비 지원 대상이 아니야. 지금 통신비 지원은 출소 후 최대 삼 년 동안 받을 수 있다. 잘 모르겠는데. 일단 패스. 니을, 출소 후 통신비를 지원하여 교도소와 사회를 잇는 연결을 강화하기 위한 목적으로 시행된다. 마치 출소 대상자분들께 통신비를 지원하게 되면 사회를 적응하는 데 큰 힘이 될 거야.
그러면 이 번 아니면 사 번인데. 그래, 이 번으로 가자.
아마 내 기억으로는 삼 년이 아니라 육 개월이었어.
아, 육 번 문제 수학 문제네. 아, 내가 제일 약한 게 수학인데 선생님도 참. 태진아? 태진아님 노래가 유명한 게 뭐가 있지? 찐진짜나 찌지지지짠. 어? 아홉 글자네? 님 노래는 찬찬찬이 떠오르네. 찬찬찬. 어, 박상철님 유명한 노래는 어, 무조건 무조건이야. 짜짜라짜라짜라 짠짠짠. 어, 정답은 다 더하면 이십이.
이제 거의 다 풀었다. 마지막 칠 번 문제만 남았어. 보호관찰 등에 관한 법률에서 제육십오 조 갱생보호의 방법에 명시되어 있지 않은 방법을 고르시오. 아, 이거 시험 직전에 봤던 거다. 제육십오 조 갱생보호의 방법에는 숙식 제공, 주거 지원, 창업 지원, 직업 훈련 및 취업 지원, 출소 예정자 사전 상담, 갱생보호 대상자의 가족에 대한 지원, 심리검사 및 심리치료, 사후관리, 그 밖에 갱생보호 대상자에 대한 자립지원 등이 있었어. 그래서 정답은 사 번.
자, 자, 시험 종료. 다 시험지 뒤에서 걷어. 제 규리 자는 애 좀 좀 깨워라, 저거. 네, 시험 보느라 다들 너무 수고했고, 채점해 보니까 한 명 빼고 진짜 엄청 잘했던데 다 다들 시험지 받으러 나오세요. 자, 먼저 일 등은 지원이. 모두 맞았어. 전교 일 등이야.
기본이죠. 감사합니다.
에휴, 이번 시험도 글렀네.
다음은 주은이. 주은이도 잘했어.
음, 규리는 수업 시간에 하나도 안 들었구나. 이제 풀이 시간에 자지 말고 꼭 들어.
네.
너희들 가장 어려웠던 문제가 몇 번이었어?
삼 번이요.
저도 삼 번이요.
어, 전 삼 번이랑 오 번이랑 이 번이랑 사 번도요.
조용. 그러면 삼 번이랑 오 번 문제 풀이할게. 자, 삼 번 읽어보자. 먼저 빈칸에 들어갈 숫자가 나머지와 다른 것을 고르시오. 한국법무부 복지공단 본부는 경상북도 김천시 혁신 땡로 팔십육에 위치해 있다. 정답 아는 사람?
혁신 일로요, 선생님.
응, 맞아. 이제 한국법무부 복지공단 본부는 경상북도 김천시 혁신 일로 팔십육에 위치해 있어. 그리고 이 번 전국 각지에 네모 아홉 개의 지부와 일곱 개의 지소가 있다. 자, 이거 네모 빈칸 다 알아야 되는 거야. 선생님 몇 번이나 강조했었던 건데.
열아홉 개의 지부와 일곱 개의 지소예요.
맞아. 열아홉 개. 자, 삼 번 이천 년도에 한국갱생보호공단이 지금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이 라는 이름으로 명칭이 변경되었다. 자, 여기 네모에 들어갈 숫자 아는 사람? 규리가 한번 말해볼까?
음, 이천일 년?
아니야. 이천구 년이야. 천구백오십삼 년도에 중앙사법보호협회가 성립되었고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한국갱생보호공단이 설립되었어. 그리고 이천구 년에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으로 기관 명칭이 변경되었지.
지원이 역시 공부 열심히 했네.
자, 그러면 갱생보호법이 언제 제정 공포되었는지는 아냐?
당연하지. 갱생보호법 제정 공포는 천구백육십일 년에 되었다고.
자, 그럼 다음 사 번. 경기 동부지소는 경기 수원시 팔달구 세지로 삼삼구 번 길 삼 땡에 위치되어 있다. 자, 정답 아는 사람?
세지로 삼백삼십구 번 길 삼 일이요.
맞아, 삼, 일. 자, 이렇게 정답은 삼 번이다. 자, 이제 오 번 문제풀이 해볼게.
네, 선생님.
네, 선생님.
먼저 일 번. 항진이는 당신을 위한 진심의 줄임말이야. 출소자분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공단 직원을 상징해. 자, 그리고 희망이, 희망이는 건전한 사회복귀의 희망을 가진 출소자분들을 상징하고 있는 캐릭터야. 그래서 삼 번이 아닌 거지. 그리고 사 번은 다늘이, 아름다운 그늘의 줄임말이야. 공단 자원봉사자와 후원 기업들을 상징하는 캐릭터야. 선생님은 너희들이 시험을 열심히 풀어줘서 너무 기뻐. 나는 너희가 다늘이가 되어서 출소자분들에게 도움을 줬으면 좋겠어. 자, 이제 수업 마칠게. 반장 인사.
차렷, 선생님께 경례. 감사합니다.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구독 해주세요.